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리스도 의식을 열여섯 개의 챕터로 나누어서 <clears throat> 말씀드리는 중에 있는데, 오늘은 열다섯 번째니까 이제 딱 한 차례 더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동안 경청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고요. 어, 좋아요, 구독도 남겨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더욱 영광스럽게 이 일을 앞으로도 계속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진행해 드리겠다고 약속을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늘 열여섯 번째 그 챕터 중에 열다섯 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열다섯 번째, 외모에 따라서 판단하려는 욕망을 초월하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인간에게 있는 그 어쩔 수 없는 분리의식, 그 이원성을 기반으로 한 역할을 만들 때에는 어떤 생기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세상을 보는 관점을 분리의식을 중심으로 규정해 놓고 하는 것인데, 자신이 규정해 놓은 것에 의해서 세상이 실제로 돌아가는 방식이라고 확실하고 확실하고 또 확실하게 <laughs> 믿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건 아닌 거지만, 아닌 거지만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뭘로? 분리의식에 의해서, 이원성에 의해서 말입니다. 자신의 역할에 따라서 작용하는 지역우주 혹은 세계관을 형성하는 거예요. 자기가 역할을 스스로 정해놨는데 그 정해놓은, 규정해놓은 그 역할에 따라서 세계관, 우주관이 형성돼가지고 이 세상을 보고 있다는 거죠. 세상 돌아가는 방식은 자기가 만들고 규정한 방식대로 돌아간다고 믿고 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마치 에, 그 서양 중세의 에, 이야기, 그 코페르니쿠스와 그 갈릴레오 시대 이전에 기독교인들이 의해서 만들어졌던 세계관의 그 관점이 있었죠. 그 뭐예요? 지구가 네모졌다.
둥그런 게 아니고 네모졌다. 그러나 코, 코페르니쿠스에 의해서 일대 전환점을 가지고 오죠. 그리고 갈릴레오가 그걸 확정하고 사람들에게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걷다 대고 그 뭐예요? 어, 망원경이 생겼잖아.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 지구가 둥글다는 걸 이제 말해주기 시작했고, 어, 아이디어는 코페르니쿠스에 의해 가, 가지고 왔지만 갈릴레오에 의해서 이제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가 피렌체의 그 말하자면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상민들의 언어, 시정 잡배들의 언어로다가 다 그렇게 설명을 하기 시작하니까 너나 할 거 없이 고급의 언어가 아니니까 다 알아듣기 시작했다. 자, 그렇게 인간들은 좁은 의미에서 지구를 네모났다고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것이 인간 스스로 규정한 하나의 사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인간은 아주 작고 모자란 인지 능력의 그 멘탈 박스 안에서 이 광대무변의 우주라고 하는 인식보다는 지구가 네모난 모습이라고 규정한 결과가 그렇게 서양 사람들을 그리고 이 온통 지구인들을 힘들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규정은 이러한 규정 방식의 인식 필터를 통해서, 그게 인식 필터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 필터가 만들어져 가지고 어, 그게 멘탈 박스에서 만들어진 필터죠. 그래서 이 물질 세상과 상호작용을 하는 거죠. 그런 걸 갖고 어, 인식은, 인식하면서 살게 되면 선별적일 수밖에 없다. 선별적이다. 뭐는 아니고 뭔 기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에, 너는 틀렸고 나는 옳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살게 되면 폭넓은 의미의, 의미의 세상관을 확정하는 어떤 가르침을 만나도 전부 거부하면서 삽니다. 요즘 종교에 빠진 사람들, 요즘 종교 속에 푹 빠져 살거나 어떤 정치적 이데올로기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방식입니다. 이걸 우리는 참으로 다시 재고해 볼 필요를 이제 느껴야만 하는데요. 어느 종교적 가치 기준도 어, 어느 정치적 가치 기준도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는 다 발전해 가고 있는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그 완전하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은 다 인식 필터 안에서 생겨난 거예요. 기독교가 갖고 있는 이 완전성, 성경 말씀이 완전 무결하다고 확고부동하게 믿고 있는 이러한 개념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경은 오류가 많다라는 생각을 절대적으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필사본에 의해서 전해지고 전해지던 시대였기 때문에 인간에 의해서 가미되어지고 그 다음에 첨가되고 삭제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다는 것을 전혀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우리들의 가치체계, 확고부동한 가치체계, 그건 자기가 규정한 거다. 기독교 스스로가 규정한 거다. 그리고 개인들이 규정한 거다. 그렇게 믿는 것을 규정한 거다. 자신이 바라고 믿고 있는 것이 다라고 확신하는 것만 의존합니다.
정말 그러고 살고 싶으세요? 그렇게 살고 싶으시냐고요? 자신이 믿은 세계관, 우주관, 종교철학, 신앙관을 놓고 반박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런 사람을 마주하게 되면 치를 떨면서 도망치거나 무시하거나 불신해버리고 대화는 더 이상 단절돼버리고 말죠. 그런 분들일수록 저와 같은 컨텐츠를 만나면 아이고 얼마나 뜨거워, 저놈의 이단 놈의 목사구나 라고 도망가겠죠. 그러니까 더 이상 자기 인식의 필터를 이제 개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좀 바꿔볼 생각을 못하는 거죠. 누구라도 이와 같은 상황에 갇히게 되면 이제 내가 가진 세상관이 온전하지 못하다고 하는 그런 생각은 못하는 거죠. 우리는 언제든지 내가 잘못될 수 있고 내가 오류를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이제 확신하는 한 현재의 자기 역할을 초월하는 것은 생각할 수조차 없어요. 자기가 구축한 믿음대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확신하는 생각에 의해서 죽음이나 두려움을 경감시키고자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체계나 신앙체계, 철학체계에 그것이 뭐냐? 그들의 만들어 놓은, 그들이 만들어 놓은 안전 메커니즘이라고 합니다. 종교는 안전 메커니즘이요. 인간의 심리를 달래주는 안전 메커니즘이라고요. 그런 메커니즘 속에 숨어버리고 말아요. 이게 심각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볼 수 있어야 할 것 같아요. 특히 한국인들이 빠져있는 특정한 종교의 분파성이 더욱 심각한 상태다. 그것도 불교보다는 기독교 계통이 더 그래요. 새로운 세상 어쩌고 하면서 말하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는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의 세상관을 만들고 멘탈 박스를 형성하게 되면 이 conscious you가, conscious you가 순수의식으로서 깨달음이 생길 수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 멘탈 박스 안에서 여러분의 인식이 정확하다고 절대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멘탈 박스가 정말 여러분 자신에게 참과 거짓인 것, 실제인 것과 비실제인 것과 선과 악을 판단하는데 기준을 제공한다고 확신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확신에 빠져서 더 이상은 발전이라고 하는 건 소위 말하는 영적 진보는 생각조차 꿈조차 꿀 수가 없는 것이 돼버리고 맙니다. 이 순수의식에게 자유의지가 있어서 그래요. 그 순수의식에게 자유의지를 신께서 하나님이 부여했거든. 누구에게나 자유의지가 있어요. 육체로 사는 사람도 자유의지대로 행동해요. 당신이 세상을 판단하는데 오류가 없는 기준을 갖고 있다고 믿어, 믿어버리는 거지. 그 자유의지에서 그래요. 그리고 그건 잘못은 아니야.
어쨌든 그 박스 안으로부터 이제 인간이 보는 것이 세상에 실제로 존재하는 방식이라고 믿어버려요. 사실은 영성을 깊이 하게 되면 특히 불교에서는 이 세상을 환영이라고 하잖아요. 요즘은 제가 기독교 가치보다는 불교적인 그런 그 개념을 가지고 공부를 조금씩 접근해 봅니다. 제가 기적 수업이라고 하는 것도 한 오, 육 년 동안 열심히 또 파고들어 봤어요. 그건 서양에서 나오는 영성이면서 성경을 재해석하는 방식입니다. 자, 어쨌든 앞에 말한 것에 의해서 이 세상에서 당신의 실제적인 일이 모든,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당신의 기준을 받아들이도록 강요하는 것이라고 심지어는 이제 생각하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이런 상태가 정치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가 대중을 이끄는, 속, 이끄는 속성 중에 하나예요. 대단하지요. 길걸음에서 그 뭐예요? 자기 종교를 전파하기 위해서 조그마한 뭐, 뭐 유인물 들고 혹은 뭐, 어, 그냥 맨입으로 둘씩 짝지어 다니면서 그저 뭐 도를 전한다나 절에서 나왔다나 이런 부류의 분들을 보면 확신에 찾는 눈빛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러죠. 젊어서 많이 경험해 보세요. 그러고 말아요. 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예, 당신의 I am presence가 내면으로부터 세상을 보는 것이 어떠해야 되는지 예? 체험을 하기 위해서 conscious you를 물질 세상 속으로 내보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순수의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conscious you로 이 세상에 이제 존재하는 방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물질 세상 속으로 하강하기 위해서 conscious you는 이 세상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역할을 반드시 반드시 규정해야만 합니다. 근데 이거에 의해서 이 conscious you는 이 역할을 규정하는 방식에 의해서 완전한 자유의지를 갖고 있고 심지어 그것은 분리의식의 환영을 기반으로 그 역할을 규정할 권리조차 갖고 있다. 하하, 이거 기가 막힌 거예요. 이것을 하는 것이 죄도 아니고 그것은 잘못된 것도 아니고 그것은 사악한 것도 아니라는 거지. 하지만 그 결과는 conscious you가 그 역할로부터 자신이 깨어나는데 그것이 더욱 어렵게 만든다는 것에 문제가 있어요. 그게 자기가 규정한 것에 빠져버리니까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빠진 이상 그 구덩이를 나오든지 그 굴 밖으로 나오든지, 예? 자기 규정 속에 그 헤매던 생각을 타파하고 나와버려야 되는데 못 나온다. 자유의지가 좋기는 한데 못 나온다. 답답할 노릇이죠? 예? 답답해요.
그래서 이 분리의식은 지금 이제 오늘 일이 강조하는요, 이 분리의식에 빠져있는 이 외모만을 보는 형식, 이런 가치체계, 이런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의식을 기반으로 하지 않는 하나의 역할을 규정하게 되면 두 세상을 살아요. 환상을 꿈꾸면서 살고, 그리고 환상에 의해서 만들어 놓은 세상을 살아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방식이 뭐냐? 꿈속에서 자기가 비전이라고 생각한 그것을 꿈을 꾸어요. 그리고 그, 그것이 하나의 프로젝트가 되어서 세상에 투사를 하지요. 그 건물도 짓고 돈도 벌고, 어? 멋진, 예? 그야말로 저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살고자 하는 그런 꿈속에 빠져 사는 거지. 근데 그게 두 세상이라고 제가 지금 표현한 건데, 이 얘기는 제 얘기 아니에요. 또 기적 수업에 나오는 소리야. 하지만 어쨌든지요, 우리가 이런 두 세상에 빠져서 살지만 진짜가 아니다. 그건 일루전이다. 그럼 뭐가 진짜냐? 오늘 이야기 핵심은요, 무엇이 진짜인지 그것을 깨달음을 구하자, 그런 얘기가 되지요. 어쨌든 아, 자기 역할이 완전히 규정되었을 때 conscious는 망각하는 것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제 그 역할의 멘탈 박스 안으로부터 세상을 보게 되는 거죠. 자기가 규정한 멘탈 박스가 있다고요. 박스요, 박스. 이 뇌가 만들어낸 멘탈 박스가 있다고. 그게 이데올로기 박스야. 그것이 정치 이데올로기 박스예요. 그게 종교적 이데올로기 박스예요. 종교 사상에 빠지는 거야. 사상이요. 이즘. 그, 그것이 나를 구원해 준다고 확신 속에 있는 거지. 그런데 그게 한편으로는 안전 메커니즘이야. 거기에 푹 담겨가지고, 에? 그 속에서 못 나온다. 그 확신에 빠져서 제가 왜 기독교 목회자로 삼십이 년 살면서 기적 수업이라는 것도 해보고 불교도 공부해보고 해보냐? 에? 미쳤냐? 바보냐? 바보가 안 되려고. 한 가지에 규정된 내 역할에 빠지지 않으려고. 내가 목사로 살았는데 네 목회자라고 하는 규정된 내 역할로만 빠져 있으면 못 벗어나. 위대한 자신을 이제 격상시켜 놓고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그 위대한 자기의 겉모습을 격상시켜 놓고 그것이 나를 구원해 준다고 생각하고 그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생각하고 말입니다. 한편으로는요, 적어도 저와 여러분이 가진 인식이 완전하다거나 정확하지 않다는 얼마간의 감각을 갖게 되어야 합니다.
이런 속에서도 이게 완벽하지 않다는 걸 갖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우리보다 먼저 앞서간 선배들, 우리보다 앞서간 그 위대한 선사들, 불교식으로 말하면 그 선불교의 선사들, 그들의 행위, 행각을 되다볼 필요가 있어. 아, 이분들은 어떻게 살다 갔는지 말이야. 그뿐이에요. 기독교 자체 내에서도. 예? 심지어는 저런 영지주의자들은 어떻게 살다 갔는지. 그래서 그들을 들여다보고 연구해보고 정말 내가 가는 길이 바른 길인지 옳은 길인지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길인지 성령이 인도하시는 길인지, 예? 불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정말 이것이 과연 진정한 붓다의 길인지 봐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세상에 대한 저와 여러분의 인식이 궁극적인 현실이라는 것을, 그런 것을 아니, 아니, 결코 완전히 확신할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 눈 떠야 돼요. 다른 말로 우리들의, 우리는 외모를 따라서 판단할 수 있다고 전적으로 확신하지 못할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 생각의 고등 판단을 얻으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 그리스도 의식의 고등한 판단을, 이천 년 전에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 의식의 고등한 판단, 이천오백 년 전에 붓다 의식으로 말씀하신 부처님의 그런 판단, 그것이 어떻게 전통을 타고 후대에 전해졌는지 바라봐야 돼요. 근데 이 속도 모르는 이 좀 알량한 양반들은 뭐라냐, 기독교 목사들 치고 불교를 사탄 종교라고 하지 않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전 그러고 싶지 않아요. 그러고 싶지 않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그쪽도 공부해보는 거라고요. 자, 예수님께서 말씀했듯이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이네요. 예? 넘어가 보자고요. 나의 판단을 대중의식에 따라서 하지 말자. 말자란 말은 안 썼는데요. 내 판단을 대중의식이 가는 대로 하지 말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남들이 다 그럽디다. 나만 그래요? 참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발언인지 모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오 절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예수님조차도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한다. 팔 장 십육 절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냥 무슨 뭐 막연한 확신이 아니고요. 기독교인들이 뭐 고백하다시피 그는 하나님이시라, 독생자시라, 이렇게 뭐 할 말 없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이러한 성경 구절과 함께 예수께서 가르치시려고 시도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멘탈 박스 밖에 있는 하나의 현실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던 그 당대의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그 육체를 따라 세속적으로 판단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세속을 따라 하는 판단은 자신의 판단이 아니라 대중의식에 의해서 집단의식적인 사고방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남들이 하는, 그 남들이 판단하는 것을 따라서 나도 그냥 판단해 말아버려요. 어? 그게 다예요? 그렇게 얼마나 편하게 사시냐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가슴 깊이 찔림을 겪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외부의 충격을 통해서 내면이 바뀔 수 있어요. 우물안 개구리는 왜 우물안 개구리냐? 밖으로부터 외부로부터 어떤 충격도 받으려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우물에 가만히 안주하고 있는 거지. 그게 떨어진 벌거지나 주워먹고 사는 거예요. 그게 우물안 개구리예요. 이건 제 얘기도 아니에요. 또 마크 트웨인이라는 분이 역사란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책에 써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바잖아. 자, 오직 외모를 따라서 그들은 보는 것이 진짜라고 믿어버리는데 이게 문제라는 거지. 그게 진짜가 아니고 적그리스도 생각 안으로부터 만들어진 멘탈 이미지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 적그리스도의 환영에 의해서 눈이 먼 사람들은 현실을 볼 수가 없어요. 그들은 오로지 멘탈 이미지, 외모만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신기루가 진짜라고 절대적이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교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십일 세기를 황금시대, 골든에이지라고 그러는데요. 종교 필요 없는 시대가 돼야 돼요. 종교의 귀의에서 안주하거나 안정을 찾거나 위안을 받으려고 하는 생각 자체가 사실은 그래요. 저도 종교로 밥 먹고 산 지가 산 세월이 삼십이 년이지만 이제 와서 말하는 것은 내가 해본 나머지 사람들에게 종교를 팔아본 나머지 하는 소리야. 종교 없는 시대가 돼야 돼요. 그 시대가 이미 왔어요. 따라서 그들이 실제인 것과 비실제인 것, 그 실제가 아닌 것을 전적으로 비실제인 외모에 기반해서 판단할 수 있다고 믿는데, 그 종교에 따라서 판단할 수 있다고 믿는데, 그 교리적 판단에 의해서 확신하고 있는데 뒤집어 봐야 돼. 저는 많이 많이 뒤집어 봤기 때문에 이딴 소리 지껄이고 있는 거예요. 에? 자, 지금 이제 이 이십일 세기인 하늘문이 활짝 열려가지고요. 과거 이천 년 전부터 시작했던 예수님의 그 성경 말씀조차도 뒤집어 보는 가르침들이 나오고 있거든. 믿으십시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데도 가감하지 말라고 했다고.
그 말이 진짜 예수님이 했냐, 하나님이 했냐? 하나님 죽었습니까? 얼마나 기독교의 교리가 완벽을 주장합니까? 내가 이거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인간이 만들어낸 건 완벽할 수가 하나도 없어요. 그건 확실하지 않겠어요? 인간은 오류가 많거든. 근데 신이 주셨기 때문에 오류가 없다라고 확신하는 교리 뒤집어 봐야 돼. 뭘 뒤집어 봐야 하냐? 성경은 사본학자들에 의해서 이미 밝혀졌듯이 오류가 많다. 여기까지만 얘기합시다. 내가 공격하고자 해서 기독교를 공격, 내가 밥 먹고 산 내 집, 내 고향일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이거 이런 공격적인 소리를 해요? 공격이 아니라 뒤집어보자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자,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성경의 핵심적 가르침이 뭐냐? 그들은 죽음의 두려움을 낳게 했던 바로 그 외모들을 이용해서 죽음의 두려움을 경감시키려고 시도하고 있다. 참이 아닌데 거짓을 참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서, 에? 지옥을 면하고 천국을 간다고 믿는, 에? 그러니까 그 두려움이지요. 그 두려움을 경감시키고자 하는 이걸 시도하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들은 형태로 된 천체 세상과 하나님을 그들의 작은 멘탈 박스 안으로 어? 맞추려고 해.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실 것이다 라는 거짓된 확신 속에 그렇게 믿고 막 하나님의 이름으로 심지어 예수 이름으로 막 저주까지 하네. 누가 하나님 저주한다고? 구약성경에 그렇게 써 있다고요? 하루아침에 모세가 저주하니까 막 수천 명씩 죽어나 자빠졌다고? 그러니까 그걸 축자 영감설에 의해서 믿으니까 그렇게 돼버리세요. 어쨌든 그들은요, 필사의 존재감, 이 필사의 존재감이라는 게 뭡니까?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다 라는 생각이 필사의 존재감이야. 그 겉모습을, 그러한 겉모습을 이 불사의 존재감으로 격상시키는 것에 의해서 그야말로 불사의 존재가 되어가는 것으로 시도하고 있다. 무슨 말입니까? 전혀 아닌 것을 참이라고 진리라고 확신시켜 놓고 확신을 자기 속에 아, 믿습니다 하면서 침을 튀겨가면서 기도하잖아요. 안 믿어지니까. 이제 모든 인간의 선택들, 삶과 죽음, 사느냐 죽느냐의 선택, 가장 기본적인 것에 이제 직면해 봐야 돼요. 어? 제가 목회자로 삼십이 년 살았으니 오래 했어요. 적게 한 건 아니야. 그래서 선배들, 나이로 선배요. 제가 굉장히 이제 중진을 넘어서 나도 이제 그야말로 제가 지금까지 했다면 이제 은퇴를 해야 할 나이잖아요. 제가 지금 육 학년 중반을 넘어섰으니까요. 어쨌든지요.
직면해 봐야 돼요. 어떤 목회자님이 나 죽었어. 제가 심리치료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 죽었어. 나 좀 봐줘. 그 부탁을 하시기로 갔더니 두려움이 가득해요. 그분은 은퇴하신 목회자예요. 근데 두려움 속에 있어요. 천국에 대한 확신조차 이제 희박해졌어. <laughs> 참 허탈하더군요. 왜 그렇게 됐어요? 이제 직면한 거지. 내가 과연 믿고 있었던 기독교의 신앙, 예? 그게 허물허물해진 거야. 허물허물해진 거라고요. 그러면 진짜를 이제 바라보는 눈을 떠야 되는데 그 눈은 열려고 하지를 않아요. 왜? 자기의 멘탈 박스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안 그렇겠습니까? 어마어마한 두려움이 오지요. 그 자체를 무너뜨려야 하니까. 평생을 신봉하고 그걸로 밥 먹고 살았는데 그 신념을 무너뜨린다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쉬운 일이겠냐고요. 저 같은 짓을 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겠냐고요. 나는 왕따를 수천 번도 더 당한 사람이라고요. 이단 소리를 어마어마하게 들은 사람이라고요. 길거리 가다도 이 청주 땅에서 길거리 가다가도 저 이단 목사 간다 이러고 손가락질 겪었어요. 제가. 기분 나쁘다고요? 아니요. 모르니까 그런다고. 그런 사람들은 모르니까. 어쨌든지 에, 정말 에, 자기 자신의 그 현재적인 그 지각 인식을 방어하고 과거를 고수하면서 전혀 영적인 진보 없는 고정관념대로 살 것인지 자문해 보셔야 합니다. 정말 자문해 보셔야 돼. 이대로 살아야 될 것인지 자문해 보자고요. 음? 그 인식이 정확해야만 한다고 주장하면서 이 인식을 입증하려는 방법을 찾아서 말입니다. 자기가 믿은 것을 입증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 그리스도, 그러나 이걸 좀 버리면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길 위로 한 걸음이라도 내디디면서 옮겨가면서 첫 걸음을 시작할 것인지, 자신의 그 멘탈 박스를 보는 방법들을 찾기 시작하면서 세상에 대한 더 넓은 시각을 얻을 것인지, 계속해서 사망의 길에 서서 거짓된 교사들을 맹목적으로 따를 것인지, 성도님들 말입니다. 아니면 삶의 진정한 교사들에게, 진리의 교사들에게 당신의 생각을 개방할 것인지, 이걸 좀 이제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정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자신의 속을 들여다보는 관점을 얻어야 돼요. 천주교에는 관상기도라는 게 있어. 관상이 무슨 뭔 말인가 했더니 자기를 관하여 뚫어, 뚫, 이렇게 뚫고 봐야 한다는 거지. 예? 불교에도 그 비슷한 거 많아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우리도 내 자신을 들여다봐야 돼. 당신이 믿는 교리, 목사님들이 갖고 설교하는 그 바탕, 어? 펼쳐놓고 생각해봐야 한다, 그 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